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소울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Fears to Fathom Home Alone.
Fears 공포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요, 굉장히 많은 시리즈를 갖고 있는 그런 게임이더군요. 굉장히 무섭군요. 스토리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Fears to Fathom은 각 에피소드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내레이션을 맡은 단편 소설을 공개하는 에피소드용 심리 공포 게임이라고 합니다. 제가 내레이션인 거죠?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게임 제가 조종해야 되는 건데 제가 주인공인 거 아닌가요? 뭐 어쨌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이거 하면 되는 거지. Home Alone 갑시다. 스타트! 오, 에피소드 1 Home Alone. 와, 뭐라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번역할 생각하니까 벌써 기분이 안 좋아. It was the middle of the summer. 야, 뭐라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다. 깜짝아. 어지러워. Space to get up. 아, 일어나 볼까? 여기가 저희 집이군요. 뭐야, Mom. 아, 이제 제가 배가 고프다고 해서 뭐 먹으러 갈라 했는데 친구가 예전에 피자를 시켰었대요. 근데 엄마가 주문할 필요 없다. 오늘 아침에 이미 라자나를 만들고 갔다. 냉장고를 확인해. 약간 그런 메시지네요. 어머니 말 들어야지. 냉장고 확인하라 했죠? 이건가? 엄마, 우리 집 전자레인지 없어? 뭐야? 아, 5분 여기구나. 여기 넣은 거구나. 다 됐다. 이거 먹을까? 내가 TV를 보고 싶대. TV를 보면서 먹고 싶대. TV 여기 있냐? 진짜 이런 걸 보여야 되는 게 맞아? 엄냠냠냠냠. 맛있다. 역시 엄마야. 다 먹었어. 꺼. Mom! 뭐야, 여기도 뭐가 있었네. 메이슨 올리버? 아, 친구인가 본데? 오늘 밤에 놀러 올래? 우리 엄마 오늘 밤에 없어서 우리 집에서 마리오 카트 할 수 있어. 나 좋아. 나 가고 싶어. 그래, 그러면 조씨한테도 전화해. 미안해 친구, 나 오늘 약속이 생겼어. 갈 수 없을 것 같아. 아, 못 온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제 잘까? Mom? 뭐야, 너무 늦게까지 깨어있지 마, 아들.
그렇답니다. 잘해요. 가겠습니다. 1시 16분. 아, 나 물이 필요해. 물 마시고 싶어. 목이 너무 말라. 어, 뭐야? 오, 뭐야? 존나 무섭네. 일단 물 마시자. 아, 다 마셨다. 아니, 이거 어디 봐도 뭐가 나올 것 같잖아. 존나 무서워. 뭐야. 엄마가 이 밤에 문자를 보냈네. 늦게까지 깨어있지 말라고 한 사람은 당신인데. 마일즈? 문 앞에 있는 저 사람은 누구니? 너 거기 있니? What the fuck? Click to hide? 이게 왜 떠? 엄마가 문자 보냈어 또. 폴라 부인이 나한테 보내준 사진이야. 창문을 통해 살금살금 걸어오고 있다고 했어. 지금 경찰 불렀어. 너는 모든 문을 잠그고 방에 숨어. 문에 대답하지 마. 그가 무슨 짓을 하든. 네, 엄마. 잉, 숨어. 어, 씨발. 어. 누구세요? 이거 가야 되는 거야? 뭐야, 엄마. 너 그녀의 목소리가 들려? 문 앞에 폴라 부인이 있어. 엄마가 너무 미안해, 아가. 다 잘 될 거야. 엄마. 저거 폴라 부인? 폴라 부인? 아니, 이거 가도 되는 거 맞아? 아까 창문 깨진 소리 뭔데? 누가 들어온 거 아닌가요? 존나 무서워요. 못 가겠어요. 목이 너무 아파요. 씨발. 아, 씨발. <gasps> 헐, 문 못 닫았다. 자, 이럴 경우 어떻게 되나요? 너무 무서워요. 목이 너무 아파요. 소리 지르고 싶지 않아요. 엄마, 엄마. 어, 경찰, 경찰 와. 어, 이거 기다리는 게 맞았다, 씨발. 어, 뭐야. 서바이버라는 게 깨졌어. 왔군요, 경찰 아저씨. 이제 가도 되는 거예요? 어, 아, 이렇게 끝인가 보네. 잠시만, 그러면 저때 잡혔으면 어떻게 되는지도 좀 볼까? 아까 여기서 나왔지, 얘가. 아, 이 창문을 깨고 왔나 보다. 어떤 새끼가 여기 지나갔는데? 어떤 새끼가 여기 지나갔다고. 잠시만, 그러면 이미 안에 들어와 있는 거 아니야? 어. 자, 오늘 게임
Fears to Fathom Home Alone.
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